얘들아, 대망의 2023학년도 수능 영어 영역 중에 가장 정답률이 낮았던 34번 지문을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다. 한번 가볼게요. 빈칸 문장. In the climate case, 기후의 경우에는 it's not that A, it is that B. 그럼 뭐야? A는 아니고 B는 맞다. 이렇게 되는 거야. 기후의 경우에는 여기는 맞고 이건 아니다. 여기랑 여기가 반대 내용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럼 B를 읽으면 A에 대한 힌트를 좀 잡을 수가 있겠지. 근데 B에서 이미 너네 무의식 중에 함정에 걸릴 거야. 왜 그런지 한번 보여줄게. 현실은 obscured, 가려진다는 소리죠. 모호하단 소리니까 가려진다는 소리지. 현실은 가려져. 뭐에 의해서? From view. 뭐로부터? 시야로부터. 시야로부터 가려지는데 뭐에 의해서 가려지는 거야? Partitioning of time. 시간의 분절에 의해서 시야로부터 현실이 가려지는 거야. Partitioning 에서 part란 단어 보이시죠? Part, 부분. 그러니까 partitioning, 분절화 이렇게 되지. 그래서 현실이 내 눈앞에서 가려지면서 so questions of responsibility toward the past and future. 과거와 미래에 대한 우리의 책임, 소재의 질문 자체가 do not arise naturally. 자연스럽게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했어. 그럼 보통 너네는 무의식 중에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시간의 분절? 시간의 분절이 현실을 가리네. 그래서 내가 책임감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네. 여기를 그냥 쓱 뭉뚱그려서 넘어간다, 너네. 어떻게 하냐면은 시간의 분절, 책임감 회피. 이렇게 결정을 지어버리는 거야. 그런데 지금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시간의 분절이 책임감을 회피하게 만들고 있다. 그런 결과를 낳는다를 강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여기, 여기, 여기. Do not arise naturally. 여기에 굉장히 집중적으로 말해야 돼. 왜 하필 naturally라는 단어를 썼을까? 자연스럽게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말을 왜 썼을까? 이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 여기에 포커스를 맞췄어야 돼. 책임감을 회피하게 만드는 게 아니야. 얘들아, 회피라고 하는 것은 내가 회피는 뭐야? 난 알고 있어. 나한테 내가 뭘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그거를 안 하는 것.
그것이 회피지. 그쵸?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애초에 do not arise naturally. 애초에 발생 자체가 안 된다는 소리야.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얘 등 뒤에다가 메모지 붙여놨다 치자. 그럼 이 친구는 내 등 뒤에 있는 게 내 시야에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않아. 메모가 시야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그러면은 내 눈, 이게 존재하는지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질문도 할 수가 없어. 내 등 뒤에 메모지가 있어? 이런 질문 자체가 나오지 않아. 왜? 내 등 뒤에 메모지가 있는지 없는지 내 눈엔 보이지 않거든. 그런 게 하나 눈에 보여야 질문이라도 던질 거 아니야. 존재 자체를 인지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고 시간의 분절 때문에 아예 현실이 내 눈앞에 가려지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는 거야. 보이지 않으니까 그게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어, 없어? 아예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질문 자체가 애초에 성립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이 시간의 분절은 책임의 회피를 만들어내. 그러니까 시간 분절은 책임감을 회피하게 만들어 라고 그냥 도식적으로 이 문장을 읽어버리잖아. 그럼 이 문제 100% 틀려요. 왜 그래요? 선지에 뭐가 정답이었어요? 선지에 어떤 게 정답이었지? 무슨 deny the responsibility 이런 게 그 선지의 정답이었잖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 생각에 지금 아닌 게 들어가야 되는데, 뭐 책임감을 회피하게 만들어? 긴 게 들어가네? 맞는 게 들어가 버렸네? 그러니까 5번은 무조건 탈락. 이렇게 문제를 풀었을 거란 말이야. 조금 이제 영어가 되는 친구들은 내용이 읽히지 않진 않았을 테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의식에 속아 넘어가지 말자. 글 대충 읽지 말자. 이게 핵심이야. 여기서 뭐라고 말하고 하는 거야? 네가 어떤 문제점을 알고 있는데 그걸 애써 구태여 부인하는 것이 아니고 애초에 내 눈앞에 보이지 않아서 질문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 거야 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이 이쪽에 그 책임을 회피한다는 게 정답이 될 수가 있는 거야. 또 여기서 그 정답을 고르지 못하게 문제에서 어떤 이제 함정을 던지고 있는지 아니? 교수님이 문제를 내실 때는 오히려 더 잘 알라고 그렇게 냈을 수도 있어. 근데 너네들 입장에서는 이게 오히려 독이 됐던 거야. 뭐냐면은 이 앞에서 무슨 내용이 나오고 있어? We understand that 우리는 이해하고 있어. 무엇을? Segregation 분절이죠.
우리의 의식을 과거, 현재, 미래로 분절하는 것이 완전 말도 안 되는 얘기거나 혹은 자기 지표적인 어떤 framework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 그러면서 이 자기 지표적 framework라는 게 어떤 건지 여기서 이렇게 쓱 설명해주고 있거든. 너네 입장에선 굉장히 이 문장이 모호해. 모호한 점과 모호하지 않은 점이 섞여 있어. 첫 번째, 아, 시간의 분절이 fiction. 말도 안 되는 허구적인 말이다. 말도 안 된다. 여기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자기 지표적 framework다? 이게 조금 추상적으로 여겨지는 거지. 그래서 이쪽에서 그게 어떤 건지 이렇게 지금 예시를 들어줬거든. 그냥 너네가 이거 보면서 어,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근데 약간 알쏭달쏭한 거지. 이해는 갔는데 굳이 이 얘기가 여기서 왜 나왔지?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거야. 여러분, 그런 게 있을 때는요. 이런 모호한 정보는 그냥 세모쳐서 너네가 확실하고 알고 있는 정보만 딱 가지고 가는 거야. 뭐야? 아, 시간의 분절? 말도 안 돼. 이것만 잡고 가는 거야. 오케이? 다음. 근데 그 시간의 분절에 관한 얘기가 나오고 있어. Nothing is generally wrong with structuring our consciousness of time in this conventional manner. In this conventional manner. Conventional, 보편적인, 관습적인 manner, 방식이란 뜻이야. 그럼 이런 보편적인 방식은 뭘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아주 선조 때부터 사실 과거와 현재와 미래 이렇게 3단계로 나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고 우리가 이때까지 해왔던 방식들이지. 이게 되게 옛날에 고수한 방식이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this conventional manner이라고 하는 건 시간을 3분절하는 거. 그 시간의 3분절로 시간의 의식을 구조화하는 것에 nothing is generally wrong. 그렇게 잘못된 건 없어. And it often works well enough. 그리고 심지어 잘 굴러가기까지 해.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때까지 지금마저도 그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겠지. 근데 however 이러면서 이제 반전이 들어가지. However, in the case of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의 관점에서는 이런 날카로운 시간의 분절, past, present and future, 과거, 현재, 미래로의 이렇게 딱딱딱 딱딱하게 이런 분절을 시키는 것이 has been desperately misleading. Misleading은 오해하는 이란 뜻이야. 오해하게 만드는.
그 다음에 또 진실을 호도하는 이런 뜻이 있어. 그럼 그런 시간의 분절이 굉장히 굉장히 오해하게 만들었고 더 중요하게 has hidden from view, 우리의 시야로부터 hidden, 감췄어. 무엇을? 현재 우리가 살고 현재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책임의 범위를 확 감춰버린 거야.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건 이 hidden이야, hidden. 감춘 거야. 뭐가? 시간을 분절해서 하는 우리의 사고방식이 우리의 책임을 감춰버린 거야. 감추면 우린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애초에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힌트가 다시 한번 이쪽에 힌트가 다시 나왔지. 우리가 아는데 일부러 회피를 하는 것이 아니다. 사실은 애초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다. 부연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 보고 또 여기 보고 해서 추론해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이 그냥 도식적으로 아, 시간의 분절, 책임의 회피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해? 그럼 틀리는 거야. 바로 틀리는 거야. 무의식에 놀아나지 마세요, 여러분. 마지막 문장까지 해서 끝내고 그 다음에 마무리할게요. The narrowing of our consciousness of time. 시간에 대한 우리의 의식을 좁히는 것은, 즉 우리는 현재에 살고 있으니까 나는 현재만 볼 거야. 시간을 분절시켜서 나는 현재만 볼 거야 하는 게 시간에 대한 의식을 좁힌 거지. 그것은 smooths the way. smooths는 부드럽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The way, 길이 붙었으니까 길을 닦는다로 해석하면 좋겠지. 길을 닦았어. 어디로 향하는 길을 닦았어? 우리 자신을 과거와 현재의 발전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우리를 divorcing, 이혼시키는 것, 떼놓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는 거야. 근데 사실은 그 과거와 현재는 어떤 게 있어? With which our lives are in fact deeply intertwined. Intertwine은 이미 intertwine은 엮이다란 뜻이거든요. 엮이다. 그럼 우리 삶이 사실은 in fact, 사실은 deeply, 깊게 연결되어 있는 과거와 미래에 대한 발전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떨어뜨려 놓게 되는 길을 닦는다는 거지. 쉽게 얘기하자면 시간의 분절, 책임으로부터 나를 떨어뜨려 놓는다.
그래서 이 문장 보고도 아, 시간 그냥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시간의 분절? 나한테 책임 없게 만든다. 책임을 회피하게 만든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니까 여기 문제가 틀리는 거야, 여러분. 이거 it's not that A, it's that B. 이거 몰라서 틀리는 친구? 그거 몰라서, 그런 표현을 몰라서 틀린 친구도 있었을 텐데 선생님 봤을 때 100% 100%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왜 틀렸냐면은 무의식의 혼동, 무의식이 나를 혼동하게 만들었던 거에 이제 당했던 친구들이 많았던 거지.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 글을 읽을 때 꼼꼼히 읽자. 내 생각 집어넣지 말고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확실하게 파악을 하자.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기출문제 풀 때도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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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세요. 내가 지금 이 글을 제대로 읽고 있는지. 이해하시죠? 나머지 필기한 거 바탕으로 복습하시고 직독직해 꼭 해보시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